오늘은 드랍 더 비트 참가자 중에 실력을 검증받은 실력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Dut2는 흑인 목소리가 나온다, 음악적으로 완성돼 있다라는 극찬을 받으며 십오 코인을 받으며 일 차 예선을 통과하였습니다. Dut2는 trap soul 기반의 알앤비 가수인데 기본적으로 톤이 높고 얇아 노래하는 목소리만 듣고 여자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Dut2는 본인이 trap soul 아티스트인 젝키즈에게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밝혔으나 개인적으로 브라이슨 틸러나 토리 레인즈의 느낌이 더욱 강한 것으로 느껴집니다. Dut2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픈창동과 힙합 엘리가 같이 주최한 더블유엠엠 이천이십을 통해서 처음 hype을 받았습니다. 더블유엠엠 이천이십은 샘플팩을 무료로 제공해 장르와 분야에 상관없이 모든 아티스트가 참가할 수 있는 컨테스트인데, 창모는 더블유엠엠 이천이십에서 뻔한 음악이 아닌 독창적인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를 찾는다고 언급했고, Dut2가 프로듀서 창모에게 최종 선정되면서 Dut2는 hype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엠엠 이후에 창모가 멘토로 출연한 고등래퍼 사에서 이승훈의 세미파이널 곡인 슈퍼노바의 음원 버전에 hook과 곡 후반부 코러스로 참여하고 꾸준히 음반을 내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스윙스가 대표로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마인필드에 입단해 싱글 앨범인 It's Time to Go를 발매했습니다.
새로운 옷을 갈아입어 It's time to go. 그런 시즌 확실히 드러난 지금 for sure.
릴키득은 재미, 실력, 컨셉이 완벽한 삼박자로 잘 이루어졌다는 평과 구 코인을 받으며 일 차 예선을 통과하였습니다. 릴키득은 원래 키득키득이란 예명을 쓰는 래퍼로 면도, 수퍼비, 맥랩과 같이 김치일갱 크루의 소속입니다. 특히 수퍼비의 친구로 유명한데, 수퍼비는 이천이십 년에 정규 삼 집인 랩 레전드 투를 발매했는데 그 앨범의 십일 번 트랙에 키득키득 feat 수퍼비라는 노래를 내며 자신의 앨범에 자신의 피처링이 있는 특이한 트랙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수퍼비와 키득키득이 힘든 상황에서 음악을 같이 시작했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마세라티를 타는 수퍼비와 버스를 탈 돈도 없는 키득키득의 상반된 상황을 보여주는 듀엣곡입니다. 릴키득도 이 노래로 나름의 hype을 받게 되었는데, 수퍼비는 한 인터뷰에서 릴키득과 한 오 년 정도 같이 살았는데 릴키득이 앨범을 내도 주목도가 너무 떨어져서 괜찮은 음악을 내도 듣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벗어나게 해주기 위해 중학교 일 학년부터 지금까지 스토리를 곡에 담았다고 합니다.
싱글로 자그마치 나는 일억을 벌어.
일억은 무슨 나 월세도 없어. 씨발 나 진짜 버스도 못 탔어.
스물세 세 마세라티를 샀어. 그러다.
Sycho는 조금만 느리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전에 Sycho를 원한다는 평과 십이 코인을 받으며 일 차 예선을 통과하였습니다. Sycho는 경희대학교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었는데 와이지에서 제작을 지원한 대학 힙합 동아리 경연 프로그램 내 전공은 힙합에서 경희대학교 힙합 동아리 랩인의 소속으로 출연하여 우승하면서 hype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대학 재학생 래퍼를 대상으로 컨텐츠를 만드는 원더우드 채널에 참여하며 자신의 음악을 보여줬습니다. 호미들이 따라하던 Gold All in My Chain도 그 채널의 곡에서 나온 콜라보 곡 중 하나인 Gold의 verse입니다.
Go all in my chain, go all in my cash. 목표 높게 잡고 가지 난 매번 눈 난관 혼자만 채.
그리고 쇼미더머니 나인에 나와 다채로운 표정과 몰입되는 무대, 그리고 칼 같은 flow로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을 알렸는데 자이언티 기리보이 팀에 들어가 음원 미션까지 올라갔으나 릴보이, 원슈타인, 칠리놈이라는 사기적인 조합의 팀이 상대였던 탓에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정착을 해서 나라 살아 uh. Independent sophisticated designed by Sycho 현실의 혐오감에 주마대가.
부현석은 마이크가 찢어지는 것 같았다, 사이다 같았다라는 평과 십오 코인을 받으며 일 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부현석이 처음에 이름을 알린 것은 쇼미더머니 쓰리였는데 본선까지 진출하며 성장군, 바스코, 씨잼과 같이 산이앤 스윙스 팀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열다섯 표와 여덟 표를 받은 씨잼과 부현석이 마이크 경쟁을 했고 둘 다 좋은 무대를 보여줬으나 아쉽게도 씨잼에게 밀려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때부터 저스트뮤직의 객원 래퍼로 활동했는데 한동안 유력한 저스트뮤직 새 멤버로 거론되었지만 결국 객원 래퍼로만 활동을 하고 입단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쇼미더머니 트리플 세븐에 나와 거의 모든 무대가 통편집되었지만 팀 대항전에서 블랙나인과 맞붙은 무대가 손꼽히는 레전드 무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부현석이 굉장히 타이트한 무대를 보여주는데 블랙나인이 그 이후에 그보다 더 타이트한 랩을 보여주며 강한 인상을 남기는 무대였습니다.
도보가서 갈래 벗어나기 프로젝트 중량 천만큼 익숙해지게 될 거란 강의 뷰 기름 채워 저 무대로 다시 중화동의 부스 이름 well really 사고 내려올 뺏기겠지도 실패한다는 기대봐야 어차피 기회 관계나 집회 안물대 결국 김에 따지며 힘끼치 중에 다들 끽해봐야 내 밑에 있는데 어.
아, 잘한다. 어, 뭐야? 어, 잘한다.
부현석은 두 개의 크루에 소속되어 있는데 차메인, 코리안 그루브가 속해 있는 노원을 중심으로 뭉친 프레밀리 크루와 제네더질라를 비롯한 와이티씨 포라이프 멤버가 속한 플락 크루에 소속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Hey, 나 데려가네 Fuck with my.
Kor Kash는 박자가 좀 불안정했고 기대했던 모습을 못 봤다는 아쉬운 평과 십이 코인을 받으며 일 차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Kor Kash는 트랩 음악을 주로 하지만 여타 trapper와 다르게 가사에 진실한 내용을 담는 래퍼입니다.
Kor Kash는 쇼미더머니 식스에 출연하여 처음 hype를 받았는데 삼 차 예선에서 우디고차일드와 신나는 무대를 만들며 도끼도 일어나 춤추게 했지만 아쉽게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Kor Kash는 프리스타일 랩도 굉장히 잘하는데 곡을 만들 때 비트를 고르고 프리스타일 랩을 하면서 감을 잡는다고 합니다.
뭐라고? 나 랩 존나 잘한다고. 한반도 남자로 태어났음 아마존. What the fuck 부현석 아마도 쩐다고. 이런 말 안 해도 전부 다 느낀다고. What the fuck.
현재 제네더질라와 루카 레비시와 같이 콜렉티브 세이프라는 crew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들만의 색깔을 갖고 어떤 문화를 이끄는 브랜드가 되는 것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드랍 더 비트 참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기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